안녕! 자, 우리 이성종 선생님이랑 국어, 수학, 사회, 과학 이 네 과목 열심히 공부하는 법 쏙쏙 배웠나요? 한번 배우고 나서 이해가 되지 않으면요, 영상을 계속 반복해서 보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 교재가 있잖아요. 이 교재는 돈을 주고 구입을 해야 되는 건데 부모님이 이 교재를 사주시는 거예요. 무슨 돈으로? 돈이 길에 지나가다 보면 나오나요? 안 그래요. 엄마 아빠가 진짜 열심히 일하시고 모으시고 아낀 돈으로 우리 친구들 공부 잘하고 싶다고 하니까 열심히 하라고 그렇게 사주신 거예요. 그래서요, 나는 할 마음도 없었는데 왜 이걸 사주셔가지고, 아, 진짜 이런 마음을 먹을 필요가 없고요. 그건 어리석은 거예요. 그러지 말고요. 아, 내가 이왕 이렇게 책도 사고 영상도 볼 수 있게 되었으니까 이번 기회에 내가 진짜 공부 잘하는 학생이 되어봐야 되겠다. 내가 더 이상은 공부 때문에 고생하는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봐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바짝 눈 초롱초롱 뜨고 영상을 한번 봐서 이해가 안 되면 또 듣고요. 들으면서 중요한 내용은 필기도 하고 기억도 하고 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까지 공부에 대해서 가졌던 고민들을 해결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실제로 공부하는 것까지가 진짜 공부 3단계였고요. 오늘 선생님은 이제 진짜 공부의 4단계이자 마지막 단계에 대해서 얘기해 줄 거예요. 4단계의 제목은 뭐냐면요. 스스로 공부, 진짜 공부, 제대로 점검하는 방법입니다. 선생님, 저 공부했고요. 채점도 다 했어요. 점검 끝났습니다. 가 아니에요. 네, 진짜 점검은 뭐냐면요. 문제집 풀고 나서 문제집 채점하고 틀린 문제 다시 푸는 게 점검이 아니고요. 우리 친구들이 내가 공부의 주인이니까 내 공부의 계획을 내가 세운 다음에 내가 세운 계획대로 실천에 옮기고 실제로 공부를 한 다음에 그 계획이 적절했는가, 그리고 내가 계획대로 잘 실천했는가, 하려고 노력했고 노력한 만큼 계획을 달성했는가를 점검, 돌아보고, 아, 돌아봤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돌아보기만 하면 안 돼요. 아, 요런 점이 조금 아쉬웠구나. 오, 이건 진짜 잘했어. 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잘 알아보기 쉽게 표시해서 그것들을 내일의 공부 계획에 반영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처음에 말한 적 있죠? 계획을 처음부터 잘 짜는 사람은 없다. 없지만 짜다 보면 점점점 잘하게 된다. 그러니까 잘 못 짜도 좋으니 매일매일 계획을 짜보자 라는 제안을 했어요. 선생님이 하자고 하는 대로 잘 따라온 친구들은요, 지금 아마 처음보다 훨씬 더 계획을 잘 짜고 있는 중일 거예요.
그래서 계획 짜느라 처음에는 막 30분씩 걸리던 친구들이 이제는 10분, 20분 혹은 단 5분이면 그날의 공부 계획을 쫙 세워버리고 공부를 열심히 집중해서 한 다음에 내가 계획을 세운 대로 잘 했는가 점검까지도 스스로 하는 거예요. 그게 주인이에요. 우리 친구들 공부하는 것까지는 내가 계획도 세우고 열심히 공부하는데 공부 다 하고 나서 엄마한테 달려가는 친구들 있죠. 잘했으니까 칭찬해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달려가는 건 괜찮은데요. 어떤 친구들은 아직도 뭐라고 하냐면 엄마 나 이거 한번 봐줘. 나 다 했어. 검사 맡아줘. 엄마 나 이제 놀아도 돼? 라고 물어보죠. 내 공부인데 왜 자꾸 엄마한테 놀아도 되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내 공부니까 내가 계획한 대로 다 끝났으면 오케이, 끝난 거예요. 처음에는 내가 이걸 제대로 끝냈는지 혼자 결정하기 어려우니까 엄마의 도움을 받지만 점점점 아, 엄마 저 이제 요렇게 요렇게 하기로 했었고 지금 여기까지 다 끝냈어요. 이제 다 끝나고 저가 좀 쉴게요. 유튜브 볼게요. 네, 나가서 놀다 올게요. 라고 당당하게 말하세요. 내 공부의 주인이니까. 그쵸? 자, 그러면 점검하는 방법 3단계로 얘기해 줄게요. 선생님이 다 외울 수가 없어서 짜잔 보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계획을 잘 세웠죠? 계획을 세우고 두 번째, 실천을 하고요. 세 번째, 지금 중요한 단계, 점검하는 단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매일매일 그날의 계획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해요. 5분, 10분. 돌아보면서 아, 오늘 좀 분량이 많아서 이거는 좀 비현실적이야. 분량을 좀 줄여야 되겠어. 라고 내일은 좀 줄이거나 혹은 아, 오늘 해보니까 생각보다 빨리 끝나네. 나 그럼 내일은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늘 내가 수학 문제집을 두 쪽만 풀었는데 두 쪽 푸는데 겨우 20분밖에 안 걸렸어. 그러면 내일 한 쪽 추가해보자. 세 쪽 풀어도 될 것 같아. 나 영어책 읽기로 오늘 했는데 30분을 읽고 났는데 공부 끝나고 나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어. 어쩔 수 없이 내일은 5분만 줄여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자기가 분량이나 시간을 조절해서 내일의 계획을 세워놓는 것까지 이게 오늘 공부의 마무리다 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말했듯이 계획은 짜면 짤수록 는다는 거 기억하세요. 자, 우리 친구들이 점검을 얼마나 자기 스스로 잘하고 있는가 확인할 수 있는 몇 가지 질문을 던져볼게요. 자, 1단계인 친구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1단계일수록 스스로 점검은 아직 못하는 거고요. 5단계로 올라간 친구들은요, 이제 완전히 혼자 진짜 공부, 자기 주도 공부를 하고 있는 친구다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자, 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라고 생각되면 손을 들어주세요. 자, 1단계에 해당됩니다. 공부하는 내내 부모님께서 옆에 함께 계셔주세요. 저는 제가 여기서 공부하면 우리 엄마가 여기 옆에 앉아 계세요 하면서 모르는 거 있을 때마다 알려주시고 내가 공부 안 하고 딴짓할 때마다 잔소리 해주십니다. 네, 아직 고수가 아니에요. 1단계예요.
자, 그 다음 문제집을 풀면 항상 부모님이 한 문제 한 문제 다 채점해 주세요. 이것도 1단계의 특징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단계로 올라가 볼게요. 2단계 친구들은요, 이제 조금씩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자, 이 친구들의 특징은 뭐냐면요. 맨날 쓰던 일기, 맨날 풀던 문제집 같은 거는 굳이 엄마가 옆에 안 계셔도 혼자서 알아서 시작하고 끝낼 수 있는 친구들. 네, 이 친구들은 많이 올라간 거예요. 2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혼자 이렇게 딱 해결해서 끝냈어요. 끝나고 나면 엄마한테 가서 엄마 저 이거 끝냈습니다 라고, 네, 자기가 끝낸 것을 간단하게 점검을 받는 거예요. 요 정도 수준이 되면 2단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3단계 친구들은요, 어떠냐면 혹시 우리 부모님이 굉장히 갑자기 바쁜 일이 생기시거나 편찮으신 적 있죠. 사람은 누구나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는데요. 그런 날이 되면 맨날 엄마가 공부를 봐주셨는데 엄마가 편찮으시니까 나는 오늘 하루 종일 놀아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엄마가 편찮으셔서 내 공부를 못 챙겨주시니까 내가 혼자 한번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혼자 공부를 시도해보는 친구들, 네, 고수가 되어가고 있어요. 3단계입니다. 그리고 그전에는 계속 식탁이나 아니면 내 책상에 엄마가 다 같이 앉아 계셔가지고 같이 했었는데요. 이제는 내가 방에 들어가서 내 공부를 마치고 나오고, 들어가서 공부하고 마치고 나오고 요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엄마가 매일매일 공부를 점검해 주셨는데 바빠서 못 해주시면 그냥 내가 알아서 점검을 하고 공부를 마무리한다. 요 정도 내공이 쌓인 친구들은 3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점점 단계가 높아져 가고 있어요. 4단계. 4단계는 뭐냐면요. 내가 공부를 할 때 엄마가 보통 수학 문제집 풀고 끝나면 영어 단어 외우고 그 다음에 영어 영상 봐 라고 순서를 정해주시잖아요. 근데 4단계 내공이 쌓인 친구들의 특징은 부모님께서 순서를 정해주지 않으셔도요, 내가 알아서 순서를 정할 줄 알아요. 아, 오늘은 아침에는 수학을 먼저 끝내놓고 그 다음에 국어 문제집을 푼 다음에 점심을 먹고 나서는 책을 좀 읽다가 그 다음에 영어 영상을 보고 영어 책도 읽어야지 라고 내 공부의 순서를 내가 정하고 내가 계획한 분량대로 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전까지는 매일매일 거의 매일 엄마에게 점검을 받았는데 이제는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 혹은 주말에 한 번, 요 정도로 점검 간격이 늘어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내공이 쌓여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친구들이 4단계고요. 마지막 5단계, 진짜 공부의 고수들이죠. 혹시나 내가 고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면 귀를 쫑긋하고 잘 들어주세요. 이런 친구들은 엄마가 국어 펼쳐봐, 수학 펼쳐봐 라는 얘기를 따로 하지 않으세요. 공부 잘 되고 있어? 요즘 어려운 거 없어? 그리고 요새 공부 계획한 대로 잘 하고 있지? 라고 물어봐 주시고요. 그러면 나는 힘든 게 있으면 말씀드리고, 그리고 또 잘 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좀 잘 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도 말씀은 드리지만, 엄마 그래서 이걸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요. 엄마가 도와주셔야 돼요. 라고 엄마의 도움을 굳이 원하지 않아요. 이제는 나 스스로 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계획된 분량대로 쫙 내가 공부를 끝낸 다음에 뿌듯한 마음이 들어서 아, 됐다. 나 오늘 공부 잘 마쳤어. 이제 내일 공부도 이렇게 이렇게 계획을 짜봐야지 하면서 선생님이 말했던 계획을 짜고 계획을 점검한 다음에 다음 날의 계획을 짜는 것. 그렇게 하는 것까지 그 단계가 이렇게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는 친구들은 5단계 진짜 공부의 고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친구들은요, 지금 공부를 많이 하든 적게 하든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중요한 건 내 공부의 완전한 주인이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내 공부의 주인이 되어버린 아이들은요, 이제 누가 이 공부를 뺏어가려고 해도요, 절대 뺏기지 않아요. 왜냐하면 주인만이 가질 수 있는 자유와 계획을 짜는 기쁨, 계획을 달성했을 때 그 쾌감, 그걸 알고 있는 친구들이거든요. 우리 뇌생이 친구들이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엔요, 우리 친구들이 진짜 똑똑하게 공부하는 방법, 배운 공책 쓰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줄게요. 자, 우리 친구들의 공부를 응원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공부의 주인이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안녕!